kitory.
어, 모두 사용해서 더 가져올 카드가 없으면은 가져오지 않아도 된대요. 게임의 종료와 승리 조건, 누군가 손에 카드 한 장이 없어지면 즉시 게임이 종료된대요. 어, 그러니까 나영이 손에 있는 카드도 없어지고 선생님 손에 있는 카드도 없어지면은, 그러니까 둘 중에 누구, 누군가 먼저 카드가 없어지면은 게임이 끝나는 거래요. 자, 이때 내 앞에 아까 내 아까 두 장이 맞으면은 내려놓는다 그랬죠? 기억하죠? 너무 빨리 말했나? 선생님 아웃사이더인 줄? 오케이.
응.
하여튼 내려놓는데요. 그래서 이 내려놓은 카드, 카드의 별의 개수가 더 많은 사람이 이긴 거래요. 만약에 나영이가 별 세 개짜리가 다섯 개 있었어요. 그러면 몇 개예요? 삼, 오? 삼 곱하기 오는?
그, 구, 아니, 팔.
어? 삼 곱하기 오인데?
안 하는데.
<laughs> 미안해요. 자, 삼 단이었어요. 어. 자, 열다섯 개, 열다섯 개고 선생님이 뭐 두 개짜리 네 개가 있어요. 그러면 여덟 개죠? 총 별이? 그러면은 누가 더 많아요? 열다섯 개야, 여덟 개?
열다섯 개?
왜 열다섯 개가 더 많죠? 그럼 나영이가 이긴 거예요. 이해했죠? 네. 어,
근데 별이 초록색은 뭐예요?
초록색, 초록색도 있어요?
응.
어, 그러게? 초록색도 있네? 모르겠어요. 초록색은 여기 안 나와 있어요.
응.
응?
초록.
아, 카드 분류하기? 어, 분류 카드? 어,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할 게임은 아니에요. 오늘 고피시라는 게임만 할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선생님 차례죠. 자, 그러면은 나영이 콜록콜록 있어요? 자, 없다면 고피시 하시면 돼요.
고피시.
음.
콜록콜록은 없고 꼬르륵은 있어요.
아, 그걸 선생님한테 얘기해주면 안 되죠. 그럼 선생님이 이길 수 있는데. 자, 나영이 차례예요.
소근소근 있어요?
소근소근이요? 고피시. 그럼 나영이가 한 장 가져오면 돼요. 어, 둘 다 지금 없는데. 네, 선생님 차례예요. 나영이 혹시 우당탕 있어요?
땅탕 없어요.
그럼 고피시라고 하면 돼요.
고피시.
어, 그럼 선생님 또 한 장 가져와야 돼요. 자꾸 카드만 늘어났는데? <laughs>
어, 있는 게 나아야 하는데.
어, 그러니까요. 자, 그럼 선생님 차례죠. 어, 선생님 하나만 파겠어요. 나영이 달그락달그락 있어요?
없어요.
응, Go Fish라고 하면 돼요.
Go Fish.
응. 아, 그럼 선생님이 갖고 와야죠. 나영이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오케이. 어, 선생님 별 갔어요. 어, 잠깐만요. 어, 여기서.
너무 빨라서 못 봤는데.
어, 그랬어요? 그럼, 어, 그럼 여기서 선생님. 오케이. 선생님 또박또박 카드 모았어요. 어, 그럼 선생님 별이 하나가 된 거예요. 별 한 개 적립. 예. 자, 나영이 차례예요.
별 대, 다섯 개가 놔두, 되면 놔두는 거죠.
아니요. 그러니까 똑같은 카드가 모이면 놔두는 거예요.
아,
어허. 무조건 똑같은 카드만. 어. 자, 나영이 차례예요. 나영이가 질문하세요.
음, 반짝반짝 있어요?
반짝반짝. Go Fish. 그럼 이제 나영이가 가져가면 돼요. 이제 선생님 차례죠? 나영이 달그락달그락 있어요? 선생님 하나만 판다 그랬어요. <laughs> 어찌됐건 걸리겠지, 한 번쯤.
고피시.
아이고, 한 번도 안 걸리네?
잠깐만, 카드가 너무 많잖아.
선생님도 지금 카드가 너무 많아요, 지금. 다 한 번에 못 보겠어, 지금. 음...
여덟 개가 있잖아.
누구 차례죠? 선생님 한 장 받긴 했는데, 어, 그럼 나영이 차례네요. 어.
선생님, 길쭉길쭉 있나요?
길쭉길쭉이요?
네.
어, 있어요. 자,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 길쭉길쭉을 뺏겼어. 자, 그럼 나영이 두 장짜리 혹시 있나요? 두 장 똑같은 게?
네.
그러면은 나영이 앞에 내려놓으면 돼요. 어, 나영이 별 두 개네 벌써. 이 대 일이에요. 아, 따라잡히겠는데? 자, 그럼 나영이 실패할 때까지 계속 한다니까. 자, 나영이 또 한 번 더 물어보면 돼요.
물어봐요.
어, 또 물어봐요.
아삭아삭 있나요?
아삭아삭이요? Go Fish. 나영이 한 장 가져가면 돼요. 다음 선생님 차례예요. 나영이 혹시 반짝반짝 있나요?
반짝반짝? 어, 있던, 있었던 걸로 기억한, 있어요.
자, 있으면 선생님 주시면 돼요. 오케이. 예. 네야. 반짝반짝. 자, 이로써, 이로써 선생님은 네 개가 됐습니다.
반짝반짝도 물어볼 걸 그랬나?
별 네 개. 오케이. 자, 그럼 선생님 한 번 더 공격할게요. 자, 나영이 달그락달그락 혹시 있나요?
달그락.
자, 없다면 Go Fish 하면 돼요.
없어요. Go Fish.
오케이, 그럼 선생님 한 장을 가져가면 되고요. 자, 나영이 차례예요.
꼬르륵 있나요?
꼬르륵? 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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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르륵 없습니다. Go Fish. 어, 선생님 차례예요. 나영이 달그락달그락 혹시 있나요? 진짜 하나만 <laughs> 받고 있는데.
있어요.
어? 그럼 주세요.
방금 얻은 거.
예! 두 개를 더했습니다. 어, 그럼 벌써 일, 사, 육. 오케이. 선생님 육 점. 예.
사점.
근데 이게, 이거 하나에, 근데 이게 별 이거 하나 아니에요? 별 두 개. 이거 카드가 해서 두 개. 이거 카드가 해서 하나. 이거 아닌가요? 아니, 맞나? 갑자기 헷갈리는데? 이거 카드 하나, 하나에, 카드 종류 하나에 별 개수만큼이 점수 적립인가 봐요. 그러니까 나영이는 두 개짜리 카드잖아요. 그러니까 별 두 개 적립된 거죠. 어허. 어. 자, 누구 차례였죠?
아, 제 차례였던 것 같아요.
어, 오케이. 나영이 하세요.
어, 한 개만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Go Fish. 어, 못 봤어요? 아, 보고 싶었는데 못 봤어요. <laughs> 자, 이제 선생님 차례예요. 음, 아, 나 이거 왜 뽑았지? 아, 이리 와가지고 버릇이 돼가지고 시작할 때마다 카드를 뽑아요. 음, 나영이 혹시 콜록콜록 있나요? 음, 있어요? 주세요. 우와. <laughs> 나만 계속 이기고 있는데? 우와. 근데 나 이거 하나 얘기하면 절대 보지 않았어요. 나 내 카드만 보고 있어요. 어, 나 벌써 어, 별 세 개짜리가 두 개나 있어요. 우와. 자, 그럼 제 차례 또 갈게요. 나영이 혹시 빵긋빵긋 있나요? 음, 빵긋빵긋, 빵긋빵긋 있어요? 우와. <laughs> 응, 애기가 빵긋빵긋 놓고 있어요. 우와, 빵긋빵긋 성공. 어, 잠깐만, 나 점점 모자리가 없어지는데? 이랬어. 자, 그러면은 자, 또 공격 갑니다. 음, 점 넣었어요? 음, 나영이 혹시 느릿느릿 있나요? 느릿느릿, 느릿느릿. 에헤. 아, Go Fish 맞아요. 나 이거 그대로 읽으면 돼요. Go Fish. 음, 음, 괜찮아요. 뭐, 그럴 수 있죠. 자, 나영이 차례예요. 꼬르륵이요. Go Fish. 자, 이제 선생님 차례예요. 나영이 혹시 우당탕 있나요? 없어요? 그럼 Go Fish라고 하면 돼요. Go Fish. 그럼 선생님은 한 장 바꾸고요. 어, 나영이 차례예요. 뒤뚱뒤뚱이요? 네, 있어요. 에헤.
드디어 나영양이 또 카드를 뽑았어요. 두 개가 됐어요? 어, 나영양 별 세 개? 자, 나영양 또 공격하면 돼요. 나영 차례. 아사아사. Go Fish. 자, 선생님 차례예요. 오케이, 그럼 선생님은 이제 별, 선생님 이제 별 세 개짜리 공격을 들어가겠습니다. 나영이 혹시 주렁주렁 있나요? 포도가 주렁주렁, 포도가 주렁주렁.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늘 외쳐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럼 나 하나 가져오고요. 아, 다시 카드가 늘어나고 있어. 나영 차례예요. 와글와글이요. 음, Go Fish. 자, 그럼 선생님 차례입니다. 음, 선생님도 새로운 카드가 많이 나오는데. 나영이 혹시 엉금엉금 있나요? 그러면 우리가 늘 외치는 말이죠? 그렇죠. 어, 난 점점 카드가 지금 늘어나요. 공격 지금 실패해서. 자, 나영 차례예요. 꿈틀꿈틀이요? 없습니다. Go Fish. 음흠.
음.
음, 네, 선생님 차례예요. 음, 나영이 혹시 덜컹덜컹 있나요?
달콩달콩.
기차가 덜컹덜컹, 덜컹덜컹, 덜컹, 덜컹.
없어요.
아.
없어요.
나영양 차례예요. 어, 카드가 너무 많아졌어. <laughs> 다시.
굴짝굴짝 있나요?
어?
굴짝굴짝 있나요?
홀짝홀짝이요?
두꺼워졌어.
선생님, 없어요. 고피씨.
피시 카드.
어, 음,
또 이상한 카드가 나왔어.
선생님도 지금 계속 못 본, 못 본 카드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나영양 혹시 엉금엉금 있나요?
엉금엉금?
거북이가 엉금엉금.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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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금. 오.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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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고피치.
네, 고피씨.
점점 카드가 줄어들고 있어.
음, 나영, 어, 선생님이 지금 너무 많이 가져갔어요.
선생님이 다 가져가고 있어.
자, 나영 차례예요. 나영양 아까 물어, 아, 아까 물어봤던 건데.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어, 이제 제가 물어볼 차례인가요?
네, 나영양 차례예요.
선생님, 꾸물꾸물 있나요?
응? 있어요.
<laughs>
아, 제가 물어봤던 게 아까 꼬물꼬물.
어, 일단 나영양 한 번 더.
아, 드디어 얘 차, 처음으로 나온 건데 이, 이, 그 얘가 팔리고 시작했어.
음, 음, 그랬어요? 자, 나영양 또 물어보면 돼요.
꼬르륵 있나요?
꼬르륵이요? 꼬르륵 있어요.
꼬르르르. 어, 나도 진짜 배고프다.
자, 나영양 차례예요. 또. 나 저도 지금 배고파요.
아삭아삭 있어요?
아삭아삭이야? 고피씨.
고피씨. 잠깐만.
음흠. 자, 이제 선생님 차례예요. 음,
깔깔깔깔깔.
나영양 혹시 엉금엉금 있나요?
엉금엉금?
자, 될 수.
잠깐만. 잠깐만, 아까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허, 어허, 그건 성공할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성공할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오, 다른 거야.
어, 다른 거야.
왔어요. 꽃피치.
아하.
선생님, 오르렁 캉캉 있나요?
응? 나영이 혹시 나 뒤에서 지켜보고 있어요?
아니요?
여기 있어요. <laughs>
아,
음, 어, 동점이에요?
어, 동점이다. 네.
어, 그, 어, 그런 것 같네요.
지금 아, 아까 있었던 건 다 없어지고 새 거만 나왔어.
음, 자, 어, 나영이 또 나영 차례예요.
주렁주렁이 있나요?
있어요.
주렁주렁 주렁주렁 주렁.
음, 자, 나영 차례 또.
절레절레 있어요?
절레절레요? 없어요. 고피씨.
피씨, 난 카드를 더 얻게 돼. 어? 아, 잠깐, 잠깐.
응?
있는데? 이거 있는데? 이거 있는데? 이거 뭐 여기 있다.
아하, 이럴 수가. 그러면 선생님은 음, 한 번 더 물어보겠어요. 나영양, 나영양 혹시 덜컹덜컹 있나요?
짝꿍이 만나고 있어. 덜컹덜컹. 없습니다.
아, 네.
네. 찾아봐도 없습니다.
카드 가져갈게요. 어, 잠깐만요. 여기서 선생님은 우당탕이 만났습니다.
탕탕.
히히.
응. 그거 처음 보는
자, 나영양 차례예요.
훌쩍훌쩍 있나요?
훌쩍훌쩍 없어요. 고피씨. 자, 어?
어? 어?
어허?
어, 이거.
설마. 어?
응?
이럴 수가.
응?
그러면 나영양 혹시 뿡뿡 있나요?
뿡뿡?
뿡뿡 방귀를 방귀 뿡뿡 방구장이 뿡뿡.
방구쟁이 뿡. 없습니다.
음, 가져갈게요.
자, 어, 잠깐만요. 여기서 선생님 또, 또,
또?
빰빰빰빰빠바라바라. 나 이 갑자기 이 노래가 왜 나온지 모르겠네. <laughs> 야, 선생님 말랑말랑.
선생님, 쨍쨍 있나요?
응? 쨍쨍이요?
이거 구두 모양 같은데?
응, 그러니까. 선생님은 쨍쨍 없어요. Go Fish.
구두를 먹는.
구두? 어, 구, 어, 구두같이 생기긴 했는데.
이거 구두 먹는 것 같아.
음.
어? 어?
어? 어? 뭔가 나왔어요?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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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어허.
맞다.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게. 어, 잠깐만. 나영양이 훨씬 더 많은데요? 이럴 수가. 자, 그러면 선생님은, 어, 또다시 하나만 파보겠어요. 나영양 혹시 달콩달콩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으흠.
안 보고도 없어요.
나 지금 나영양 몇 장 들고 있어요?
지금요?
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이요.
다섯 장이요? 어, 잠깐만. 선생님 여기서 짜란, 딴딴, 딴딴, 짜라란.
엉금엉금.
어허.
어, 나 비슷한 거.
저, 나영양, 나영양 차례예요.
절레절레 있나요?
없습니다. Go Fish.
꼬피시.
자, 어?
오! 오! 잠깐만. 됐다.
어? 이럴 수가. 나보다 훨씬 더 많은데?
어, 콧물을 흘릴 것 같은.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 차례죠?
어, 너무, 책상 넘치면 안 되는데.
자, 저희가 게임이 끝났어요. 음, 게임이 끝나서 게임은 제가 이겼습니다. 예헤이! 이히! 자, 그래서 이제, 자, 일단은 제가 먼저 확인했는데 점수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점수 계산을 저희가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세 개.
자,
저 스물둘이에요.
스물두. 선생님은 이십오예요. 예헤헤헤헤. 와, 이겼다.
근데 점수라도 말해야 하는데.
자, 그럼 어떻게 나영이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아, 네, 한 번 더 해요.
알았어요. 그러면은.
kitory.